여러분은 어린 시절 꿈꾸던 어른이 되었나요? 우리 아이들의 꿈을 지키고 싶습니다. 학부모를 위한 진로 레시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진로레시피 김홍표.
민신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한국대교협과 함께하는 진로 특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시 입시의 한 가지 전형이죠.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기다 학생부 교과 전형도 같이 이제 오늘 진행을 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전형도 네, 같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입시 방법이 너무 다양해져서 용어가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용어부터 정리하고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저에게 많은 정보와 깨우침을 주실 선생님 두 분, 청원여고의 박문수 선생님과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권선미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네.
지난 시간에는 뭐 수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이제 학생부 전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이제 그 말씀 듣기 전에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는 학교 다닐 때 선풍기가 없었거든요, 교실에요. 그래서 여름방학이 저희는 2달 정도 됐었어요, 고등학교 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더우니까. 근데 요즘 아이들은 여름방학이 이렇게 긴가요? 아니면 뭐 아이들만의 피서법이 따로 있나요?
우선 여름방학이 짧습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휴일을 포함해서 18일 했습니다.
짧아요? 네.
예, 방학이.
여름방학이요?
예, 여름방학이 18일이었어요.
그럼 겨울 방학 때 쉬나요?
겨울방학 좀 길죠. 예, 겨울방학은 이제 크리스마스 전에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좀 긴 편인데요.
네. 네.
여름방학은 좀 짧았습니다. 학교가 사실은
진짜 힘들었겠어요.
예.
올해 올여름 지금 저희가 방송하고 있는 게 지금 가을 뭐 처서 뭐 이런 시즌인데요.
예.
정말 힘드셨겠습니다, 선생님.
네, 근데 사실 학교가 제일 시원합니다. 요즘 가정에서도 에어컨 맘대로 못 틀지
아유,
아유,
않으세요? 누진제 때문에.
그럼요.
아유, 예.
예.
요즘 뭐 아유,
네.
전기료가, 네.
그래도 이제 교육기관이다 보니까 조금 더 틀긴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이 시원해서 학교에서 있는 게 아마 피서라고 생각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정말요?
네네.
그거 괜찮으면 아이들은 그러면 피서를 하면서 공부에 몰두를 하고 있는 거죠, 선생님?
그렇죠. 심지어는 뭐 점심, 저녁 다 먹고, 예, 야간에 10시까지 공부를 하고, 예.
일부러 시원하니까.
네, 그렇죠. 네.
아, 그것도 공부하는 방법이겠네요. 저희는 더워서 집에 갔는데.
야, 그거 괜찮네요.
네.
아이들이 어딜 못 가게 하기 위하여 에어컨을 계속 활용한다라는 그 전략은 훌륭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지난 시간에는 이제 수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이제 오늘은 수시의 네 가지 전형. 그때 이제 지난 시간에는 이제 올림픽 종목처럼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 수영, 뭐 육상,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수시에 이제 한 가지 전형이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는 거가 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또 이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뭐 학생부 전형인데 또 종합은 뭐고 교과는 뭐고 이제 조금 다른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시고 제가 좀 구체적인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두 전형이 공통적으로 쓰이는 용어는 학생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소리는 학생부를 기반으로 한 전형이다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네네네네.
두 전형이 또 차이점이라 한다면 이 교과라는 말과 종합이란 말인데, 교과라는 말은 쉽게 생각하면 조금 정량적인 겁니다. 이렇게 버튼 누르면 뭐 몇 킬로그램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조금 그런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숫자가 딱 나오는
종합 전형은 아, 이 친구가 이런 성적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요소가 있다라면 이 친구도 좋은 성적 아닌가라고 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1이라는 등급을 가진 친구와 1.2라는 등급을 가진 친구 누가 더 좋은가요?
1.1이 더 높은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1.1이 더 높죠.
네.
근데 사실은 그렇게 구분하는 게 교과 전형이에요. 1.1이 더 높다. 근데
아, 예, 예.
정량.
1.1이든 1.2든 사실은 학교에서는 랭킹 1위거든요. 대부분 학교에서.
그렇죠.
그럼 둘 다 우수한 학생이지 사실은 뭐 둘 중에 고르라면 교과에서는 이제 고르지만 종합 전형에서는 조금 더 다른 요소들까지 봐가지고 고르는 전형.
그렇죠.
그래서 선발한 전형은 이제 종합 전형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학생부 말고 종합적으로
네.
그렇죠.
학생부와 더불어 종합적으로 보는 게 학생부 종합
네.
뭐 면접 같은 것도 보게 되는
전형.
그렇죠.
거예요.
그렇죠.
면접 같은 걸 보는 전형도 있고요.
그렇죠. 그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에서 교과를 좀 더 중점적으로 보는 게 학생부 교과 전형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교과를 하기 위해서 했던 활동도 같이 보는 게 이제 종합 전형 이렇게 보시면 될 것
야.
아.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난 시간에도 저희가 그 뭐 학생부 전형이나 수시가 늘고 있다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 이제 올해 2017학년도죠. 여기에서 이제 학생부 전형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 못 드렸던 학생부 교과 전형 마무리 좀 해드리고 종합 전형 조금 더
네, 예, 예, 예.
<laughs>
네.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많은 정보를, 네.
네네네네네네.
네, 우선 교과 전형은 우선 지원자 풀이 제한돼 있습니다. 워낙 성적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낮은 성적대 애들이 지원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지원자가 제한돼 있고, 지원자가 제한돼 있다 보니까 경쟁률이 조금 낮은 편입니다.
아,
네, 하지만 최초 합격자들의 성적은 되게 높은데요.
그렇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지원자 풀이 제한돼 있다 보니까 중복 합격자가 많이 나오고, 그래서 최종 합격자는 조금 낮아지는 모습, 이런 것이 이제 교과 전형의 특징이 되겠고요.
예, 예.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강조를 드린다라면 교과 전형에 있어서는 대학별 환산 점수입니다. 물론 정시에서 중요하지만 대학별 환산 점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게 어떤 거죠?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언급을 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학급에서 1등이 A라는 대학에서도 1등이고 B라는 대학에서 1등이고 C라는 대학에서 1등일 수 있느냐?
예.
그건 아닙니다.
그렇죠. 다른 학교.
왜냐하면 학생부를 반영하는 범위, 그다음에 뭐 과목마다 비율도 존재하고요. 그다음에 반영에 대한 그 과목수 이런 것들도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적을 반영하는 방법, 등급을 반영하느냐, 뭐 숙대처럼 환산을 해서 할 것이냐, 연대처럼 지점수를 쓸 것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이렇게 레벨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한국 외대처럼 등급이 1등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원점수가 90점 이상만 되면 1등급과 동일한 점수를 주는 학교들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자기가 지원하기 전에는 대학교별로 환산 점수를 내봐서 어느 쪽에서 내가 조금 더 랭킹이 좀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전형을 좀 준비하시는 것이 학생부 교과 전형의 가장 바람직한 모습일 걸로 생각이 들고요.
네네.
두 번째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내가 충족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을 꼭 확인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저 충족이 돼야지만이 내가 합격을 할 수 있는 대학들이 많습니다.
수능 점수가 몇 점 이상 나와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뭐 등급이 뭐 합4라든지 2개 2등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요것들 충족할 때 당연히 자격 기준이 생겨서 합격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아무리 내가 내신 성적이 좋더라도 내가 그걸 충족하지 못하면 무조건 불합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낼 수는 있네요.
그렇죠. 낼 수는 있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수능은 나중에 보는 거니까.
그러니까 조건은 안 되지만, 조건은 안 되지만 낼 수는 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야.
네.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이제 비교과를 반영한 학교들이 존재하는데요. 비교과에 무게가 있는 학교들도 있고 대부분 비교과가 출결이나 봉사를 좀 가볍게 반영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네네.
하지만 좀 무겁게 반영하는 학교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도 참고를 좀 하셔야 되겠고요.
그러니까 비교과에는 뭐 출결 사항이라든지 이런 걸 본다는 말씀.
그렇죠. 출결과 이제 봉사를 보는 게 이제 대표적인 비교과인데 그거 외에 학생부를 종합적으로 봐서 다른 요소도 참고하는 대학이 존재합니다.
네네.
그래서 대학들이 비교과를 어떻게 반영하는지 좀 참고해서 교과 전형을 준비하는 게 좋겠고요.
음. 음. 네.
교과 전형 마지막 한 말씀 더 드리면 면접이 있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예.
그
네.
음.
학교들은 최저학력 기준이 걸려 있는 학교들이 대부분 없거든요.
음.
다시 얘기하면 면접의 영향이 큽니다. 학생부선 1단계 통과를 하고 나면 면접으로 이 당락이 바뀔 수 있는 학교들이 존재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 국민대라든지 이런 학교들 조금 참고를 하셔가지고 면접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고요.
음.
네, 가장 많은 인원 그리고 모든 분들이 제일 관심 있는 전형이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예. 그렇죠. 종합 전형이죠.
그래서 제가 종합전형을 조금 더 자세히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전형의 가장 큰 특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과전형보다는 다양한 요소가 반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교과전형은 그냥 줄 세우는 거예요.
점수, 그 정량.
우리 뭐 키순으로 어렸을 때 보면 이렇게 학교 초에 줄 세우는 것처럼 그렇게 줄을 세우는 게 사실은 교과 전형인데요.
네네네.
종합 전형은 그렇게 줄을 세우는 것이 조금 다르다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요소를 해서 이 친구가 좋다 나쁘다를 결정을 짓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의 요소가 아니라 여러 가지 요소를 합쳐서 아, 이 친구는 좋은 학생이구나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선 먼저 뭐 평가에 대한 얘기 잠깐 말씀을 드릴까요? 우리가 학생부 종합전형 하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이제 종합평가, 뭐 맥락평가, 뭐 아니면 정성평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죠.
네네. 그렇죠. 예. 그거 예 그죠.
많이 들으셨죠?
그거 예예. 그러니까 검색을 하면 정말 많이 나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예.
그걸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동일한 성적인데 한번 질문을 드려볼까요? 제가 성적이 점점 좀 올라간 학생도 있고요.
네. 네.
성적이 점점 좀 떨어지는데 평균 등급은 똑같습니다.
네.
음음.
그러면 두 분 중에 누굴 뽑으시겠어요?
오르는 학생을 뽑지 않을까요?
당연히 오른 친구.
그렇죠. 그런 식이죠.
네.
교과에선 동일한 평균이 똑같으니까 둘은 똑같은 성적이지만 종합전형에서는 이렇게 올라가는 친구들 이런 것들입니다. 이게 이제 종합적인 맥락적인 거고요.
아.
뭐 예를 들면 또 수학을 잘한다 그러면 뭘 볼까요? 수학 성적을 먼저 봐야 되겠죠. 근데 사실은 성적을 먼저 보기 전에 종합전형은 어떤 수학 과목을 했는지를 보는 거예요.
네.
쉬운 과목을 했는지 조금 어려운 과목도 용기 내서 했는지 이런 것까지 보면서 성적을 어떻게 받았는지 1등급인데 얘가 100점 1등급인지 90점 1등급인지 이런 것까지 한번 볼 수 있는 있는 거고요.
아. 와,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어이구.
근데 사실은 이거는 관찰한 거죠.
네. 네.
학생들을 관찰해서 평가하는 거죠.
예, 예, 예.
좋은 평가 중에 하나인데요. 또 이런 성적을 내기 위해서 수업 시간에 또 복도에서 학교에서 어떤 모습이 있는지 또 기록을 합니다.
음.
선생님들이. 예, 그게 뭐 세부 능력이 특기사항이라는 건데
선생님들이 쓰시는 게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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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한테 뭐 인사하는 거나 뭐 이런 생활 태도를요.
거기에서 그렇죠. 네. 그렇죠. 생활태도 왜 이제 지금 이제 교과만 수학 성적만 얘기를 하면 수학 시간에 했던 모습들을 이제 기록을
아, 네네네.
질문, 예, 예, 예.
하겠죠. 뭐 질문의 수준이라든지 어떤 내용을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기록이 돼 있고요.
네네.
또 이 친구가 이제 다른 활동을 통해서 능력을 볼 수 있겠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럴 때 보는 게 우선 좀 수상 경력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학 경시대회 같은 경우에 상을 받았다든지 뭐 이런 부분이 있다면 아까는 1등급일 때는 이 학생이 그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편이었지만 수학 경시대회에서 만약에 대상을 받았다면 제일 잘하는 학생이 되겠죠.
예.
근데 그걸 한 번이 아니라 3년 내내 받았다라면 정말 우수한 학생을 볼 수 있겠죠.
음. 어. 그럼 수상을 받으면 수시에 좀 도움이 많이 될까요?
아, 그럼요. 네, 물론 그걸로 인해서 합격을 할 수 있다라는 건 아니지만 상관관계는 있고 인과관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것이 있을수록 학생은 조금 더 긍정적인 평가를 받게 되는 것이고요.
음. 아.
거기다가 덧붙여서 뭐 동아리 활동 같은 경우도 뭐 그런 동아리 활동을 했고 책도 그런 쪽으로 읽었고
네네네. 예.
음.
그런 식으로 학생이 했다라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친구는 수학을 잘하는구나. 그런데 만약 이 친구가 지원한 학과가 수학과나 수학교육과다. 그렇다면 그렇죠.
수학은 진짜.
당연히 뽑을 만한 매력이 있다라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아. 네네네네.
그러면 우리 대학에 들어와서도 공부를 잘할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보는 게 이제 맥락평가, 종합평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제 모든 학교가 이렇게 다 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 학교마다 처해진 상황들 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보고자 하는 것들은 뭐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그다음에 뭐 성실성, 자기주도성, 뭐 인성 이런 것들을 이렇게 각각 보편적인 기준을 정해놓고 하지만 조금 더 강약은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제 요걸 조금 더 본다, 덜 본다, 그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조금 더 본다 이런 식의 게 있기 때문에 학교마다 좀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조금 대학마다 색깔이 좀 있는 편이고요.
네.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도 면접을 2단계에 보는 학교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보편적으로 1단계 서류를 보고 2단계에서 이제 면접을 보게 되는데요. 이 면접은 뭐 크게 이제 가장 많은 메인을 차지하고 있는 건 사실은 확인 면접이에요.
확인 면접? 네.
예, 처음에 이제 학생을 보기 전에 이제 서류로 학생을 먼저 봤죠.
네.
야, 이런 학생이 다 있네.
확인 면접.
예, 이런 학생이 다 있네.
<laughs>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게 네네.
네.
아, 좀 재밌어.
보고 싶은 거죠. 예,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제 보고 싶은 거죠.
네네네. 아,
아, 이런 생활을 다 했네. 그러면 이제 그걸 물어봅니다. 가가지고 야, 너의 기록이 이런 게 있더라.
진짜야? 예, 예.
너 정말 대단한데 이게 어떤 거였니? 나한테 다시 한번 얘기했으니 이런 게 이제 확인 면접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음.
그런 진의 면접이라고 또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요. 이게 뭔가 진이라는 거는 위도 파악이 된다라는 거죠.
예, 네,
거짓도 판별이 된다라는 뜻이잖아요, 이 뜻이.
그렇죠. 사실은 말만 시켜보면 사실은 알 수 있겠죠.
안다는 뜻이니까 이게.
대부분 네, 면접이 15분, 10분 이상에서 길게는 30분까지 가니까 그 정도는 충분히 소위 얘기하는 네, 그렇죠.
거짓말을 쓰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네.
네, 네.
탐지기를 쓰는 건 아닌데 아신답니다.
아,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laughs>
교수님들이.
일부 대학에서 면접에서 이제 약간의 그 심층적인 지식을 물어보긴 합니다. 뭐 교육 과정을 벗어난 것까지는 물어보진 않지만 그래도 그 학생이 얼만큼의 학업 능력이 있는지 아니면 창의적인 것이 있는지 문제 해결이 있는지 요 정도는 보는 면접을 이제 질문지를 주고 준비시켜서 하는 대학들도 존재하고요. 그래서 두 가지 타입이지만 무조건 그래도 면접은 잘 준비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과전형과 달리 수능 최저 기준이 걸려 있는 대학들이 많이 없습니다. 상위권 대학의 상위권이라는 표현 좀 그런가요?
네.
조금 예,
10억의 대학이라고 예.
성적으로, 네.
네, 그런 학교들 중에서는 일부 이제 종합 전형이 있지만 최저학력 기준 걸어놓은 학교들이 있습니다. 서울대도 두 가지 종합 전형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 지역균형 전형은 최저학력 기준을 걸어놨고요. 연세대, 고려대 뭐 이렇게 다들 이제 최저학력 기준을 걸어놓은 모습 볼 수 있고요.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모든 전형에 걸지 않았고요. 중앙대 사실은 이하란 표현은 그렇지만 중앙대부터 이제 학생들이 선호하는 대학들을 보면 거기부터 이제 최저학력 기준이 대부분 걸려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좀 지원할 수 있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의 특징이 되겠고요.
예.
학생부 종합전형 그래서 정리를 조금 해드리면 마지막에 올해 수시에 쓰실 때는 우선 자기가 준비했던 생활기록부를 좀 꼼꼼히 좀 읽어보셔야 됩니다.
누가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이 좀 읽어봐야죠. 학생이 예, 선생님이 써주신 거를 이제
선생님이 써주신 걸요? 네. 그럼 미리 받을 수 있나요?
아이고.
학생들한테는 이제 항목별로 이제 확인을 시킵니다.
네.
전체적으로 줄 수는 없는 것이고요.
네, 네, 네.
이게 뭐 훈령상 안 되는 부분이라 이렇게 항목별로 확인할 때 자기 생활기록부를 좀 보고 또 어머님들 같은 경우는 민원으로 이제 출력을 가능하신데 민원은 올해 내용은 볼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런 내용을 이제 1, 2학년 내용을 보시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이렇게 3년 동안 우리 애가 또는 내 학생이 내가 잘 다녔구나. 그러면 자기가 이제 준비하는 거에 대해 일치하는 학교 그리고 학과를 찾아가지고 지원하는 게 제일 좋겠고요. 이런 작업을 하다 보면 자서 쓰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예, 자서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그래서 자기가 준비한 것을 자기는 방향을 보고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교과는 방향 없이 성적만 좋으면 좋은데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런 그림을, 그러니까 나중에 이런 직업을 갖고 싶은데 이런 직업을 가기 위해서는 내가 이런 대학 이런 학과에 가야 돼.
네네네.
이런 대학 이런 학과에 가기 위해서 내가 이런 공부를 이런 활동을 고등학교에 해야 돼라는 계획을 세워서 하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쉽게 준비할 수 있고 지원이 가능한데요.
네네.
그냥 막연히 목표 없이 했을 때는 약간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그렇다고 모든 대학들이 딱 맞아 들어가는 학생을 뽑진 않습니다. 사실은요.
그렇죠.
예. 그리고 학생들이 직업이나 희망들이 이렇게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는 융통성이 있지만 그래도 참고할 거는 각 학교마다 인재상이라든지 학과 인재상들을 좀 참고하셔서 준비하시고 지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뀌고요. 그 저희가 보통 저희 방송을 들으시는 이제 학부모님들도 그러셨을 텐데 이제 대학 갈 때 뭐 고3 때만 열심히 하면 돼 이러는데 학생부 전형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고1, 2, 3을 다 성실하게 살았다라는 게 증명이
네.
네.
되는 시험 맞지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 저 대학을 준비한다, 그러니까 진학을 준비한다라고 했을 때 고1 때부터 조금 열심히 좀 준비하는 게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강조하고 있는데 꿈길을 많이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네네네.
네.
희망을 가지고 자기 역량을 만들어야 된다. 그렇다면 일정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게 이제 1학년부터 준비를 해서 방향 잡고 그와 관련된 것들을 준비하는 것이 종합전형의 특성이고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럼 이제 만약에 약간 이제 뭐 연관성이 크게는 필요 없다고 하는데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이제 좀 저희도 방송에서 준비하다 보면 1학년 때는 약대를 가려고 준비했는데 2학년 때 되더니 갑자기 생물학과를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3학년 때 되더니 에이 완전 다른 뭐 전자공학을 가겠다라고 했을 때 그게 이제 설득력만 있으면 괜찮다라는 거죠. 그냥 갑자기 휙휙 바뀌는 건 문제가 되는데 좀 설득력이 있게 바뀐다라고 했을 때는 좀 이게 전형에서 선생님들이 보셨을 때 좀 도움이 되나요? 이런 것들이 확확 바뀌는 거든.
네, 그건 맞습니다. 바뀔 수 있습니다. 근데 바뀌는 건 이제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네.
바뀌는 게 정말로 어떤 계기가 돼가지고 바뀐다라면 충분히 유의미해요. 예, 근데 책 한 권을 읽고 드라마 한 편을 보고 난 다음에 꿈이 바뀐다라는 거는 너무 가볍죠. 그리고 나중에 또 다른 책을 읽으면 또 바뀔 거니까 이런 건 좀 진정성이 없는 것이고요.
그렇죠.
대신에 대학교에서도 그건 다 인지를 합니다. 애가 1년마다 이렇게 꿈이 바뀌는 거 충분히 인정을 하고요. 학교마다 좀 차이가 크긴 하지만 어느 대학에서는 마지막에 쓰는 이 원서가 너의 희망 아니냐라고 보는 조금 넓게 보는 대학이 있고요. 3년간 똑같은 진로 희망을 해야 우리 과에선 좀 선호한다는 그런 대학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보편적인 거는 조금 계기가 있어서 소명을 좀 할 수 있는 꿈의 진로의 변경이라면 그 정도는 다 용인하는 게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이고요.
아, 그렇게 다르구나. 네네. 아, 그렇죠.
진로 희망 사유가 안 맞는다고 해서 그 학생이 불합격이 됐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네, 뭐 기자가 되고 싶은데 꼭 그 뭐 신방과를 가야 되느냐, 그렇진 않거든요.
그거 아니죠.
예, 그러니까
그 학생부 전형을 또 보다 보면 요즘 좀 이슈가 됐다라고 할까, 소논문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 것까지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게 정말인가요?
네.
뭐 그 정도까지는 준비해서 서류에 넣어야 된다라는 것도 있는데.
네, 소논문 같은 경우에 요즘 예전부터 나왔던 것 중에 이제 R&E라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예, 연구하고 공부한다라는 개념이었는데, 소논문을 쓸 수 있는 학생이라면 소논문을 쓰는 거는 가능하고 당연히 뭐 이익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그 서류에서 받아요?
하지만 아, 소논문을 제출하진 않아요. 예, 왜냐하면 별도의 서류는 받지는 않고요.
아.
이제 소논문을 썼던 기록들이 이제 생활기록부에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
근데 그 부분이 교육과정 안에서 이루어진 거라면 유의미한 평가를 받지만 그렇지 않고 아무런 교육과정 연장선이 아닌 뜬금없는 소논문이다.
사교육에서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이거는 대학교에서 분명히 평가에서는 긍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아, 그쵸.
그래서 수업 시간에 배웠던 걸 내가 조금 더 하고 싶어서 한 보고서라면 당연히 유의미가 있는 거죠.
아, 네네.
그러기 위해서 공부를 한 거니까요.
그쵸, 그쵸.
하지만
네.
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아.
가르치지도 않았고 그런 것을 연구할 수 있는 시설도 없는데 그런 연구 보고서를 만들어낸다?
천재 아닐까요, 혹시?
그거는
네.
의심이지 이거는.
예,
그렇죠. 천재일 것 같습니다.
과연 그가?
네.
네.
천재라면 다른 전형을 해야 되겠죠. 네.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지금 선생님께서 이제 수시에 대한, 아니 수시래 학생부 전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시고 계신데, 지금 저희가 좀 궁금한 거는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 어떻게 보면 너무 광범위하고 이게 또 이렇게 기준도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 되게 답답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이걸 어디다 좀 상담할 데도 없나 했을 때 좀 이런 것들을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이제 좀 전화로 이렇게 좀 시원하게 좀 전화할 데가 없을까요? 이렇게 좀 연락해서 정보를 얻을 만한 곳.
저희 진로 레시피 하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네, 대교협에서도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상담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전화 상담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9월 12일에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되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되니까.
예, 그래서 수시 원서 접수 대비해서 저희가 특별 상담 주간이라고 해서 9월 1일부터 9월 9일까지 9일 동안 24시까지
네네. 네네. 네네.
밤 12시까지요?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와.
퇴근도 안 하시고?
네, 저희가 이제 당번을 정해서 밤 12시까지 전화 상담을 계속 받을 예정이고요.
아.
물론 선생님들도 거기에 이제 전국 고등학교 350분의 선생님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도 함께 전화를 받을 계획이에요.
아, 그럼 보통 전화를 받으시면 되게 학부모님들이 전화가 더 많으시죠?
대충 없는데요. 이제 방과 후 시간에는 학생들도 많이 전화를 하고 학부모님들도 아버지, 어머니 구별 없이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고 계셔서
아, 적극적으로 그래도 어머니,
네.
특히 아버님들도 요즘에는 전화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주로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담을 하시다가 하소연을 하시기도 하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시고 또
예, 그러실 것 같아요.
음.
아버님들은 반대로 또 호통을 치시기도 합니다.
아, 왜 호통을 칩니까?
저희에게.
아, 제가?
<laughs> 정책과 관련돼서 얘기도 해주시고.
<laughs> 뭐 복잡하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수시 앞두고 9월 12일인데 9월 1일부터 9월 9일까지 이게 또 때마침 그러니까 이게 또 날짜가 추석 전이에요.
네. 특별 상담 기간, 네.
그럼 또 고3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 또 추석에 이제 가족들 다 만나서 어디 넣니 뭐 이런 거 분명히 당합니다.
음. 그러겠죠.
그렇죠.
그 전에 또 이게 9월 1일부터 9월 9일까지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머니가 전화하셨으면 또 추석 때 이 얘기 분명히 나올 거고요.
네.
네.
하지만 답답한 많은 학부모님들이나 청소년들에게 그러니까 지금 한국대학교육에서 하는 그 상담 전화를 꼭 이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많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를 한번 좀 부탁드려볼게요.
네.
네, 전화번호는 1600-1615번입니다.
여기다 전화하면 뭐 그냥 연결이 이 번호 하나인 거죠, 그냥.
네, 이 번호 하나로 가능하시고요.
네. 1600-1615.
예.
네.
네, 많은 선생님들이 대기 중이시고 또 성심성의껏 상담을 해드리고요.
네.
또 저희가 이게 그냥 단순한 상담이 아니라 전국의 저희 협력 고등학교에서 작년도, 전년도 입시 결과, 그 전년도 입시 결과를 수합을 해요. 선생님들께서 지도를 해주신 학생들의 합격선, 불합격선 점수를, 사례 점수를 저희에게 다 주시면 그걸 토대로 해서 저희가 사례 점수를 토대로 해서 전년도 합격생들의 뭐 내신 등급 기준으로 해서 상담을 해드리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상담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학생부나 수시, 그러니까 특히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꼭 많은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아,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요즘 입시 제도는 저희 때와는 다르게 아주 다양한 방법 입시를 치르고 있습니다. 저희도 방송을 준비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지난해와는 좀 다른 것들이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준비하는 학생들도 잘 알지 못하면 자신의 진로에 맞게 준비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이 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마지막에 소개해드린 한국대학교육위의 무료 전화입니다. <laughs> 꼭 궁금하시고 하시면 꼭 전화하셔서 9월 12일 수시 준비 철저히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하소연이나 호통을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 분들이 많으니까.
네, 네, 네.
네.
예.
그럼요. 네. 그리고 학생부 전형이라는 말에 괜히 주눅 들어서 아이들과 대화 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추석입니다. 네, 네.
네, 추석입니다. 네. <laughs>
거기서 꼭 아이들이 학생부 넣었어 뭐 이런 얘기 했을 때 그게 뭐 이러지 마시고 저희 방송 들으셨으면 아 그게 그거지 꼭 안 척하시면서 대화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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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응원해 주시는 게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방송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